안녕하세요. 코인 공부 같이 하자 코공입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두 주요 지수 S&P 500과 나스닥의 2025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과연 이 지수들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까요? S&P 500 vs 나스닥 2025년의 미래. S&P 500의 2025년 전망. 먼저 S&P 500입니다. S&P 500은 미국 대기업 500개를 포함하고 있는 가장 널리 알려진 지수 중 하나인데요. 2025년까지 안정적인 성장세가 예상되며 특히 에너지, 헬스케어, 금융 섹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S&P 500 핵심 섹터 에너지, 헬스케어, 금융. 현재 S&P 500의 주요 기업으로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엑손모빌 등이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실적과 글로벌 경제 흐름이 S&P 500의 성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에너지와 헬스케어가 앞으로 얼마나 더 성장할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나스닥의 2025년 전망. 다음은 나스닥입니다. 기술 중심의 이 지수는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높게 평가되고 있는데요. 특히 인공지능, 클라우드 컴퓨팅, 그리고 반도체 산업이 주도할 것입니다. 나스닥 핵심 산업 AI, 클라우드, 반도체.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테슬라, 엔비디아, 그리고 아마존이 있는데요. 이들 기업은 기술 혁신과 시장 점유율 확대로 인해 나스닥의 성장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높은 변동성과 금리 인상 가능성은 나스닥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기술 섹터의 변동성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3부 비교와 투자 전략. S&P 500과 나스닥 두 지수는 각각 다른 특징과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S&P 500은 안정성과 배당 수익률이 강점이라면 나스닥은 높은 성장 가능성과 혁신 기술로 주목받고 있죠. S&P 500 안정성 and 배당, 나스닥 성장 and 혁신. 투자 전략으로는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중요합니다. 두 지수의 강점을 적절히 활용해 장기적인 성과를 노리는 것이 좋겠죠. 오늘은 S&P 500과 나스닥의 2025년 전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지수 중 어디에 더 투자하고 싶으신가요? 또는 다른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투자 정보를 받아보세요.